안녕하세요. 얼굴을 읽어주는 홍원장입니다. 제가 수술과 장비의 옵세 많이 까다로운 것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특이하게도 제 차를 이십사 년 동안 사십팔만 킬로미터를 유지관리하면서 제 아주 약취미 카오디로 해온 것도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. 오늘은 이억 이천짜리 최신형 피코슈어프로를 언박싱 합니다만, 엥? 병원 안에 이미 한 대가 더 있네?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? 제가 수술 장비도 그렇지만 레이저 장비 운영 유지 보수에도 공을 많이 들입니다. 비싼 거 사놓고 나 사왔다 하고 선전하고 땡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줘야 그 성능을 제대로 쓸 수 있습니다. 이야, 이 년 동안 수고 많았다. 잘 가라. 피코레이저가 여기 한 대 피코슈어 프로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피콜로 한 대 있고, 여기 피코맥스라고 피코가 세 대예요. 근데 이 세 대를 다 써요. 근데 요 장비들은 내구성이 좋은데 이 장비는 칠십오 나노미터 알렉산드라이트 파장인데 이게 내구성이 워낙 약해. 에너지가 되게 낮은 상태에서 운영을 해도 삼에서 오 년 정도 되면 내부 부품을 한 오천만 원 주고 갈아야 돼요.
아, 그러면은 이 년마다 계속 새 장비로 교체를 하셔야 돼요?
이 장비는 그렇게 해가지고 한 삼 년째, 사 년째 못 쓸 때가 되면 그게 삼 년에서 오 년 사이에 오는데 아마 삼 년으로 보고 있거든요. 삼 년 정도 쓰고 나면 아예 내부 부품 새로 오천만 원을 바꾸거나 아니면 이것처럼 이 년마다 새 장비로 바꿔주는 거죠. 이런 고가의 장비들은 사용하는 원장님이 기계를 엔지니어의 관점에서 바라보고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칠십오 나노미터 피코레이저의 끝판왕 피코슈어 프로는 좀 다른 성격이 있습니다. 구형의 피코슈어는 영 점 삼오에서 영 점 사 사이의 고정값을 가집니다. 이렇게 에너지를 조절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그렇게 낮게 써도 삼에서 사 년 정도 쓰면 내부 부품을 오천만 원 정도 비용을 들여서 수리를 해줘야 됩니다. 칠십오 나노미터를 밟지 않은 내부 부품 알렉산드라이트의 수명과 유지관리가 매우 까다롭습니다. 그렇지만 피코슈어 프로는 이렇게 에너지를 조절할 수 있고 이렇게 풀파워 최고 출력으로 쓸 때가 많아서 구형 피코슈어로는 이거는 낼 수가 없는 에너지죠. 그래서 장비 유지 보수와 수명 문제를 걱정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이 장비 이제 본사로 들어가서 오버를 해가지고 다른 중고로 원하시는 다른 분한테 갈 거고요. 저는 이제 쌩쌩한 새 장비로 다시 이억 이천짜리 새로 사서 다시 처음부터 시작한다 보시면 돼요. 항상 장비 유지 보수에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쓰는데 이 장비가 워낙 내구성이 약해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. 어쩔 수가 없습니다.
전국에서 피코슈어 프로 두 대째를 이렇게 사용하시는 건 원장님께서 유일하세요. <laughs> 최초.
내가 워낙 세게 쓰잖아.
<laughs> 어, 그쵸.
네.
어. 그리고 제일 잘 쓰시지. 어, 어, 이 장비의 능력을 최고치로 활용하고 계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원장님께서. <laughs> 네. 아, 거기 이제 똑같은 데가 있어서 내가 잠깐 도와주고 올라올게요.
음, 이 년 동안 수고했다.
원장님 좀 시원섭섭하시겠네요.
어, 많이 섭섭하죠. 이 년 동안 손대 묻은 장비인데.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. 저 장비는 내구성이 너무 약하긴 해요. 근데 저는 저거를 풀 에너지 썼잖아. 저 장비 유지 보수는 선택이죠. 한 삼 년? 이 년 반에 올 수도 있어요. 거기에 오천만 원 들여서 새로 가거나 아니면 저렇게 이 년 만에 완전 새 장비를 갈아주거나 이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장비값이 워낙 비싼 만큼 이렇게 투자하는 원장은 없을 겁니다. 사실 이거 안 갈아주고 성능을 낮춰서 길게 쓴다고 해도 고객들은 모르거든요. 대부분 병원들이 나 이 장비 있다 하고 마케팅만 하고 성능이 떨어지든 말든 상관 안 하는 병원들이 대부분입니다. 오늘은 장비 유지관리에 진심인 옵세 홍 원장이 도입 이십사 개월 만에 피코슈어 프로를 새 장비로 교체한다. 이렇게 장비 성능 유지에 진심이다. 그것을 알리면서 마치겠습니다. 여기까지 홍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